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클로를 하려고 합니다. 2400점 한번 찍어볼게요. 자, 그럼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8레벨 만났네요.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자, 일단 머스크병 엘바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엘바.
야, 상대가 고대 위에 많았다.
잠시만요, 이거. 아, 괜찮습니다, 뭐. 이건 엘바 감전으로 가겠습니다. 자, 엘바. 이건 놓고요. 아, 기사? 괜찮습니다, 뭐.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자, 호그. 호그 가지고요. 감전 대기. 이렇게 좋고요. 이제 많이 때려줘. 해골병사 상대방 앨리스 좀 저력하는데. <laughs> 잠깐 발키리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건 해골 군대까지 놓을게요. 최대한 <laughs> 안전하게. 제가 지금 좀 피가 없는데 그래도 뭐 괜찮죠 뭐. 불안한데. 알렉스 좀 모으다가 이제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되건. 여기서 이기면 왠지 점수 많이 얻을 것 같은데? 잠깐 이제 호그로 찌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집중하면서. 자, 2400 가나요? 한 대. 좋고요. 한 대. 한 대라도 좋네요, 뭐. 좋습니다. 자, 이제 엘바 들어갈게요. 자, 엘바 똑같이 나왔죠? 법사. 법사 한 방에 빡. <laughs> 호그. 지금 비슷비슷해가지고 모르거든요, 아직. 제가 이길 것 같기도 한데. 감전 두 대.
아, 엘바, 아, 잠깐만요. 엘바.
와.
이제 빨리 호그 나와야 되는데.
계속 지고 있어요.
아, 카라멜님 지셨어요?
네.
좀 이기시죠? 자, 끝났죠?
아, 점수 이거, 점수.
빠! 이겼습니다. 와. 아, 이겼네요. 오!
오, 뭐냐?
마상 뭐예요, 이거?
뭐냐?
여러분들!
<laughs>
이거 절대 주작 아니고 이제 캡처? 와, 여러분들! 그죠, 맞죠?
네, 뭡니까, 이거 진짜.
그죠, 맞죠? 와! 와, 마상!
고맙네.
야, 마상 뭡니까, 이거? 와. 와.
조져버렸습니다.
저 마상 뭐예요? 이거 말이 됩니까?
아, 나는 진짜 마상이라도 뜨고 싶다, 나는. 전설상자 없고.
잠깐만요. 그럼 일단 마상을, 네, 보석으로 지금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 지금 96개가 있는데요.
당장?
지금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네. 아, 좀 성격이 급해서 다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진짜 클로 접을지도 몰라요. 진짜 정말로.
전설 나오면 무조건 스샷 하세요.
네. 자, 깠습니다. 자, 골드 672원.
자, 카드 많이 빼세요, 많이 빼세요.
아, 아처 6장. 오! 19장.
별로 안 빠진 것 같아. 오케이.
3장?
전설 각인가요? 네, 네, 일반 다 빠졌습니다.
오! 아, 아니야, 안 빠졌어요.
아, 일반 다 빠졌어, 이거.
아니, 안 빠졌어요. 여기서 다 빠져야 돼.
다 빠진 것 같은데.
아.
이제 여기서, 아, 영웅이네요.
뭐야!
<laughs> 해골. 자이언트 해골. 그나마 쓰지도 않은 해골.
아니, 진짜 이거 진짜 마상깔 영상도 켰고, 진짜 이거 보석 72개까지 다 써가면서 지금 보석 24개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지금 몇 달 동안 보석 거의 100개 모은 건데 그걸 다 써가면서 그냥 막 깔 걸 그랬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 뭐야.
그 슈마상 깔렸는데 며칠이죠?
다음, 아, 하루요.
아, 네.
다음 영상에서는 전설상자 까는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이. 아.